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책만들기 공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이포토 다이어리 라는 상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고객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사진을 가지고 다이어리의 표지를 만들어서 완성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의 개성이 드러나는 맞춤식 다이어리가 되겠는데요. 일 대일 맞춤식이다 보니까 제작할 때는 수작업으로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수공예품입니다. 이런 것을 커스텀 제품이라고 하죠. 핸드메이드 제품입니다. 이 핸드메이드 제품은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습니다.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사진을 표지로 제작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 사진을 아끼는 만큼 이 다이어리도 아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표지가 하드커버이기 때문에 튼튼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실제로 만들어서 제품을 받아 보신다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에다가 글씨를 쓰기가 아까우실 겁니다. 완성된 다이어리를 받아보신 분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고, 이거 아까워서 여기다 글씨를 어떻게 쓰지? 보통 이렇게 말씀하시죠. 크기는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에이 세븐, 에이 식스, 에이 파이브인데요. 자, 이렇게 놓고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이것이 제일 작은 에이 세븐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것이 에이 식스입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크기 에이 파이브가 되겠죠. 네, 이렇게 다양한 크기들이 있고요. 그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 에이 세븐 해서 아래 것이 제일 작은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 크기, 제일 큰 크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샘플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예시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지금 이렇게 된 거, 예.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인데 좀 재미있게 연출한 사진이죠. 예, 사진을 표지에 넣었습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죠. 마징가 제트 옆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네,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요것도 여행지에서, 이것은 점핑 사진이죠. 예, 재미있게 연출한 사진입니다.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들이고요. 이것은 사이클 동호회에서 찍었던 사진, 이렇게 대표적인 사진을 하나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죠. 예, 여행지, 예, 요것도 여행지죠. 첨성대. 또 재미있는 사진도 있죠. 이것은 얼굴만 가린 건데요. 예, 초등학생이 태권도장에서 격파하는 사진으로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것도 재미있게 포즈를 취하고 찍은 사진들이죠. 예, 여행지에서 찍었던 사진들. 이런 것을 가지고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겠고요. 애완견이죠. 예, 뭐 산책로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도 해당될 수 있겠고요. 또 애완견과 함께하는 이런 사진도 다이어리의 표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렇게 찍은 사진들, 자, 이걸 펼쳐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예, 하나의 사진인데 이렇게 표지로 만들었죠. 내지를 살펴보면 좀 평범합니다. 예, 내지는 평범하지만 표지가 아주 특별한 하드카바 양장제본, 예, 수공예품이 되겠습니다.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죠. 핸드메이드입니다. 이것은 기록하고 정리하는 다이어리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악세사리 기념품 정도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언제든지 꺼내서 쓸 수 있는 아주 귀한 굿즈 상품이 되겠죠. 자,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느냐 하면요, 육아 다이어리가 될 수도 있겠고요. 커플 다이어리, 예비 부부 다이어리, 신혼 다이어리, 애견 다이어리, 애완견, 그 다음 여행 다이어리라든가요. 아니면 병상, 투병하는 환자분께서 하루하루 적어나가는 병상 다이어리가 될 수도 있겠고요. 취미 다이어리, 회의, 그 다음에 업무, 어르신들의 소일거리 다이어리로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제품들을 한번 샘플로 하나씩 보여드린다면요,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겠죠. 예, 재밌게 연출하시면 얼마든지 여러 가지로 응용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얼마든지 응용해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사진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사진 보내는 요령은 유튜브 설명란 더보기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또 제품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마이포토 다이어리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겠고요. 또 이뿐만 아니라 아이디어스, 네이버, 쿠팡, G마켓, 옥션 이런 데서 모두 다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을 보내주실 때는요, 자, 이렇게 두 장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한 장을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앞뒤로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겠고요. 다른 사진을 각각 집어넣었죠. 예, 세로가 긴 사진을 집어넣어서 만들었습니다. 또한 가로가 긴 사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로가 긴 사진, 예, 얼마든지 넣을 수는 있으니까요. 예, 이런 식으로 가능하겠죠. 네, 이상으로 마이포토 다이어리 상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에 나와 있는 요령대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